나무아미타불. 오늘은 부모님의 은혜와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에서는 부모님을 가장 큰 스승 중 한 분으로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은중경에서 부모의 은혜를 10가지로 나누어 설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하나하나 헤아려 보면 우리의 삶이 부모님의 희생 위에 세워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첫째, 아이를 잉태하고도 기뻐하며 견뎌주신 은혜. 둘째, 10달 동안 몸과 마음을 다해 지켜주신 은혜. 셋째, 해산의 고통을 감수하신 은혜. 넷째, 젖을 먹이며 길러주신 은혜. 다섯째, 자식을 위해 단 것을 나누어 주시고 쓴 것은 스스로 드신 은혜. 여섯째, 더운 데는 시원하게, 추운 데는 따뜻하게 지켜주신 은혜. 일곱째, 잠을 줄여가며 지켜보신 은혜. 여덟째, 자식이 잘 되도록 온갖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은혜. 아홉째, 자식이 병들면 대신 아프고 싶은 마음의 은혜. 열째, 세상 끝까지 자식을 걱정하시는 은혜. 이 은혜는 셀 수 없고 갚기 어려운 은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두 분이시니 그 은혜를 갚는 일은 끝이 없다. 하지만 우리는 살다 보면 부모님의 마음을 잊고 삽니다. 특히 바쁘고 힘든 일상 속에서 부모님이 나를 위해 흘린 땀과 눈물을 가볍게 여기기도 합니다. 심지어 화를 내고 불편함을 표현하며 마음의 상처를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불효입니다. 불효는 단지 큰 잘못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의 무심함, 안부를 묻지 않는 무관심, 감사 인사를 건네지 않는 침묵 속에도 불효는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효하지 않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간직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계시든 이미 떠나셨든 마음속으로 늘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행동이 되고 그 행동이 효도가 됩니다. 둘째, 부모님을 존중하는 말과 행동입니다. 불편한 일이 있더라도 목소리를 낮추고 먼저 경청하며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누는 것이 효입니다. 셋째, 부모님이 바르게 사신 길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를 기쁘게 하는 가장 큰 효는 바른 길을 따르고 선행을 행하는 것이다.
부모님은 자식이 세상에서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곧 부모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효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를 갚는 일에 나중에라는 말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드릴 수 있는 인사, 오늘 할 수 있는 전화, 오늘 건넬 수 있는 미소와 안부를 지금 하셔야 합니다. 앙구따라니까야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고 그 말을 따르며 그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는 현세와 내세에서 복을 누린다. 부모님의 은혜는 우리의 뿌리입니다. 그 뿌리를 소중히 하고 물을 주며 바람과 햇빛으로 지켜드리는 삶. 그것이 불효하지 않는 삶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이 지금 바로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시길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